하나, 둘, 셋.
갑니다!
나도.
저랑 사천에 와본 적이 있고 지금이 두 번째라고 하는데 저는 저자와 사천에 와본 적이 없습니다. 법원에서 뵙겠습니다.
아니, 바다를 찍어야지.
<laughs> 바다 어떻게 찍어?
<laughs> 카메라 렌즈 내려야지.
바다 어떻게 찍어? 아, 오, 아주 풍경을 잘 찍고 있는데 저자가 뭐라 합니다.
거기 풍경 찍을 게 없잖아 지금. 모텔을 왜 찍어요? 아니 그니까
사천 맛집 삼다도 전복죽 전용 주차장 갔습니다.
근데 왜 캠핑을 왜 안 왔어?
아, 진짜 찰떡이다 찰떡.
저는 여기 앉을까? 어, 언니잖아.
맞아, 어린이 춤춰요.
수연아 여기 앉아봐. 한이 옆에 앉아봐. 한이 옆에 앉아봐 수연아.
가서 항이한테 가서 오빠야 하고 손잡아봐봐.
어, 귀여워.
시간 손 기빨리기.
반대, 반대도 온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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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누구야, 누구야? 와, 인사해줬어. 안녕해줬어. 에, 너, 르, 기, 카. 어.
근데 어디 있을까?
여기 한려수도입니까 한려수도?
어.
이제 나간다. 어, 이제 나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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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사천 왔다 캠핑장에 왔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여기 개별 개수대 화장실이 있는 곳이고요. 깔끔합니다. 확실히 요즘 개별 개수대가 있는 것들이 애기와 같이 캠핑을 오시는 분들은 아, 좋은 시설에서 캠핑할 수 있도록 여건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진 것 같은데?
가재?
와.
하나, 두 발을 동시에 뛰어봐. 뭐 하는 거야?
뭐한 놀이기구까?
어, 모래놀이 찍자. 사천 왔다 캠핑장이었습니다. 여기는 모래놀이를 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눈 나도 니도가 너다 연다.
네, 여기 모래놀이 장비가 구비되어 있고 여기 이쁜 자동차도 있습니다. 장난감 모래놀이터에 장난감이 아주 많아가지고 개별 장난감을 들고 가지 않아도 굉장히 넉넉했다는 점. 근데 이렇게 타프가 없어가지고 해가지고 모래놀이가 가능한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개수대가 있어가지고 모래를 적셔가지고 물놀이를 하는 것을 좋아하는 어린이들이 굉장히 즐겁게 놀 수 있다는 점이 조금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래놀이 바로 옆에 저희 사이트 일 번 사이트가 있습니다. 지금 아, 아주 덥습니다. 여기가 신생 캠핑장이기 때문에 그늘이 없어가지고 어, 거의 송씨들과 하루에 한 명씩 일 일 이 싸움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엄마 근데 왜 낮에 조면이가 왜 조면이가 많아요?
어, 그거는 바로 여기가 캠핑장이기 때문입니다. 모래놀이 옆이 명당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여기를 잡긴 했는데 어, 여름에 해가 쨍쨍할 때는 수영장이랑 방방이가 가까운 저쪽에 갖다 칠 번, 팔 번? 거기가 더 명당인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개별 화장실과 이렇게 개별 개수대가 이렇게 사이트에 있어서 정말 정말 쾌적한 캠핑이 가능했다. 이렇게 냉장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냉동실도 쓸 수 있고요. 냉장고가 있어서 이렇게 시원한 맥주도 먹을 수 있습니다. 맥주가 하나 남았는데 또 참을 수 없죠. 초점이 안 맞네. 초점? 초점? 듣고 있니? 초점? 정신 차려 초점! 초점이 였지 않습니다. 카메라도 저와 싸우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아주 쾌적하게 저희만 쓸 수 있게 딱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트 간 간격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난민캠 느낌이 한 번도 하나도 나지 않고 이웃이 누가 있는지 크게 막 의식을 하지, 하지 않는 이상 옆에 누가 있는지 모른다는 점. 저렇게 매점이 있고요. 매점 바로 옆에 수영장과 방방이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 옆에는 자그마하게 쉴 수 있는 벤치가 있고요. 이렇게 갯벌체험을 하는 장어와 호미와 양동이를 들어주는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방방이. 사실 신생 캠핑장이다 보니 나무 그늘이 그렇게 울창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더웠다는 점, 일 일 일 부부싸움을 했다는 점, 그래서 동영상, 동영상을 많이 못 찍었다는 점, 그런 점이 있습니다. 점점점. 여기가 바닷가 근처 캠핑장이긴 한데 크게 뭐 view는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view는 의미가 없고 갯벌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모래돌이랑 이제 방방이랑 수영장이 있는데 덥기 때문에 일단 오전 오후에 한 번씩 수영장에 들어가지고 이제 해가 지면 모래돌이 좀 해주고 방방이 좀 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리빙셀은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법원 갈 뻔했습니다. 그럼 끝!
엄마 뭐 피부야 보여?
하늘의 조각구름 찍어요.
이대구
다시 이제 끝!
이대구.